한 달치 주문하시면 한 달치를 더 드리는 특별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요. 환신골드는 식약청이 인정한 건강 기능식품입니다. 면역력 증진, 피로 개선, 기억력 개선, 혈액순환, 항산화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밤에 화장실 자주 가시는 분들 환신골드 드시면 그런 일 뚝 끊기고 숙면하실 수 있습니다.
지리산 청정꿀 자연을 담다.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메주, 진산명가 공일공 오일구 이이삼일.
우경 선생님?
네.
아, 지금 그 소리가 너무 슬프게 들려서 그런지 지금 이 방송에 참여해주고 계시는 이 손님 중에 한 분이 갑자기 눈물을 흘리셨어요. 웃음소리를 내면서.
네.
이 윤석열 대통령의 이 구속될 것이라고 매우 힘들 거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끝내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 극복하지 못하고 영어의 몸이 되셨습니다. 얼마나 singing bowl 소리가 슬프게 들렸으면 이 함께 참여한 우리 서 선생이 눈물을 다 흘리시네요. 소리내서 그냥 우시네요. 우리 많은 분들이 지금 이 singing bowl에 대해서 의아해하기도 하는데 우리 지금 그 우경 선생께서 말씀 주신 이야기들이 하나씩 이렇게 맞아떨어질 때 참 사람들이 야 정말 놀랍다, 뭐 신기하다, 뭐 이런 반응들이 올라오거든요.
네.
물론 뭐 윤 대통령의 구속은 예견하셨습니다만은 막상 구속되고 나니까 마음이 어떠세요?
음, 저는 어떤 색깔이 없어서 <laughs> 죄송하지만 어, 정치적인 색깔이 전혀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제가 이렇게 받는 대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 근데 많은 지지자분들은 많이 마음이 아파하시고 속상해하시고 좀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 싱잉볼이 그 마음을 치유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우경 선생님께서 나는 이 색깔이 없습니다라고 말씀 주셨습니다만은 우경 선생님 뒤에 있는 백보드판은 색깔이 계속 바뀌네요. 이 색깔이 뭐 초록색으로 바뀌었다가 붉게 바뀌었다가 뭐 노랗게도 바뀌고 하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본인은 색깔이 없는데 백보드판은 색깔이 자꾸 바뀌어요.
그래서 고정시킬 수도 있거든요. 저 색깔을.
아, 그래요?
예.
예.
고정시킬 수도 있지만 색깔이 바뀌는데 저 문양은 쓰리안트라라는 문양입니다. 명상의 도구로도 사용을 하고 우주의 신성함을 나타내는 기하학적인 문양이거든요.
예. 예.
저 문양을 바라보면서도 치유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 에너지를 느끼는 거죠.
어, 제가 저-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또 그 문양에 대해서 제가 뭐 치유가 된다고 하셔서 제가 이렇게 탁 쳐다보니까 이 삼각형 모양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마지막은 그 가운데 점 하나가 탁 찍혔네요.
네.
근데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제가 그 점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탁 들어오네요.
맞습니다. 만물의 근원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음,
그 만물의 근원, 저 시작점에서 모든 우주가 창조된다는 어떤 의미의 문양입니다.
예. 아하.
그래서 저 문양을 바라보면서도 명상을 하고 기도를 하고 수행을 합니다.
지금 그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으로 지지자분들이 많이 지금 상심한 날입니다, 오늘은.
네.
예. 자, 그러니 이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자분들 중에 마음의 병을 앓고 계신 분들 많이 있어요.
네, 그럴 수 있겠죠.
예. 그 특히 이제 구속이 됨으로 인해 가지고 그 뭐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또 어떻게 보면 사랑했던 연인을 떠나보내는 그 마음.
네.
우리 뭐 우경 선생께서도 사랑했던 연인을 떠나보낸 적이 있나요?
별로 없어요.
별로 없습니까?
네.
주로 떠나보내진 않고 주로 발로 차셨군요. 차, 차기만을 차셨군요.
네.
예. 근데 이제 저는 사랑하는 여인들을 많이 떠나보내간 적이 있어가지고, 근데 떠나보내면 마음이 너무 아파, 정말.
네.
그럴 때는 사랑을 안 했으면 좋겠어, 정말. 사랑은 괴로워. 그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자들은 몇 년 동안 윤석열 대통령을 흠모하고 사랑하고 존경했기 때문에 거기다 또 탄핵을 당하고 또 사 개월, 불과 사 개월 전에 다시 또, 어, 구속, 이전에 구속됐다 사 개월 전에 자유의 몸이 됐는데 또 재구속된단 말이에요.
음. 네.
이러니까 많은 분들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병이 안 와요. 병이 안 올 수가 없어요. 이런 분들 그 동네 그 마사지 샵 가면 안 되는군요. 케이티엑스 티켓 끊어서 이거 대구로 와야 되는군요. 여기 와서 지금 singing bowl therapy 치료를 받아야만이 이 윤석열 대통령의 마음의 병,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받았던 마음의 병들을 치료할 수 있겠다. 저는 이 생각이 불현듯 드는데요.
뭐 박사님도 보통 분은 아니고 영감이 있으신 분이니까 아마 느낀 그대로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저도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되고 나서 사실 병이 났는데
네.
지금 이 singing bowl 소리를 듣고 이 슬픈 이 소리를 들으니까 마음이 이렇게 애리다가도 또 한편으로는 왜 우리 그런 거 있죠. 이 슬플 때 눈물을 확 흘리고 나면 어떻게 보면 또 몸이 개운해지듯이 어, 지금 좀 마음이 많이 좀, 좀 진정이 되고 편안해졌어요.
네, 맞아요. 네.
야, 이럴 때일수록 더 정신 바짝 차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응원하는 어, 방송들을 잘 기획해서 만들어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들어요, 지금.
네. 네.
아, 정말 손이 떨리네요. 정말 심장이 뛰고. 아, 심지어 우리 옆에 있던 서 선생이 아까 소리내서 우시는 거 보셨잖아요.
네.
야, 얼마나 슬프길래 소리내서 다 울어. 와, 난 진짜, 아, 이거, 이거 요물이네. 이거 이 밥그릇 이거. 어? 요술 램프만 있는 줄 알았더만 이거 요술 밥그릇이네.
이 singing bowl이 네팔에서 두들겨서 만들었잖아요.
예, 예,
옛날에는 승려들이 이걸 직접 만드셨어요. 지금은 아니지만 그 승려들이 만들 때 주문을 외웁니다.
아, 예, 아,
주문이라는 거는 다른 사람의 복을 빌어주는 그런 주문을 외우면서 이걸 다듬고 만들었다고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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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singing bowl 자체에 그래서 어떤 이, 이 안에 기도, 어떤 기원, 어떤 소망들이 다른 사람을 위한 그런 복들이 담겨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예, 아,
그래서 그 이 소리, 그 울림이, 이 파동이 그래서 더 큰 치유가 일어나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하. 그래서 그 네팔 하니까 저도 네팔을 한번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그 나마스테, 나마스테 요 라고 인사를 자주 했던 게 기억이 나기도 하고, 또 그다음 제가 네팔 하니까 생각나는 게 그 노래가 하나 있던데 레슨 삐리리라는 노래가 있더라고요. 그 레슨 삐리리 레슨 삐리리 뭐 이런 노래가 있더라고.
처음 들어봐요.
어, 예, 그, 그, 어, 네팔에 가니까 그거 있어요.
<laughs> 예.
그거, 그거 뭐 전통 민요 비스무리한 게. 근데 그거 때리면서 제가 레슨 삐리리 레슨 삐리리 하니까 요거 맞네. 이게 박자가. 응? 레슨 삐리리 레슨 삐리리 뭐 이런 노래가 있던데, 아, 네팔에서 이게 singing bowl이 시작됐군요. 야, 그리고 보면 네팔과 우리나라가 이게 이제 유기라 그러나요? 유기? 이 그릇이? 우리 유기 그릇처럼?
아, 방자 유기.
야, 방자, 예, 예.
네네.
그 네팔하고 우리하고도 어떻게 보면은 문화적으로 많이 좀 이렇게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 보니까.
음, 네, 그럴 수 있죠.
예.
네.
그 네팔 이렇게 은은하게 이렇게 하지만 우리는 이제 종, 종소리, 뭐 우리나라 종 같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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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소리가 나는 게.
자, 이런, 자, 이렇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제 윤석열 대통령 구속됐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수의 입으시고 지금 이제 독방생활 하실 건데, 자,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몸은 서울구치소에 계십니다만은 영혼이 이제 싹 빠져나온 거지요.
네.
응? 마치 또 우리가 사람과 영혼 찍는 것 같구만. 싹 와서 지금 여기 오셨어. 여기 지금 우리 지금 우경 선생 앞에 지금 딱 나타나.
네.
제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라 생각하고, 자, 아이고 저기 우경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저는 어, 윤석열이라고 합니다. 어, 몸은 제가 지금 서울구치소에 있고 지금 잠깐 어, 영혼이 빠져나와서 어, 우리 폼생폼사 대표님 몸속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오늘은 약간 쇼크도 오기도 하고 또 지지자들 생각하면 눈물이 나기도 하고 한데, 제가 우리 우경 선생님부터 이 singing bowl therapy를 받고 내가 위안을 받고자 여기 왔어요. 저를 치료해 줄 수 있겠나요?
치유해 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대통령인데 너무 이렇게 딱딱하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도 대, 아유 그래도 저기 전직 대통령인데 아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아유 대통령님 제가 그래도 성심성의껏 치료해 드리겠습니다. 뭐 이래 되면
대통령이라고 성심성의하고 일반 사람이라고 성심성의 안 할 수 있나요? 누구나 똑같습니다, 저한테는.
네, 우리 방송은요 그렇게 그렇게 표현하시면 저 우경 선생 좌파야, 저 저 좌파 그래도 자 좌파 본색 좌파 본색 나와 요거 바로 들어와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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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예.
바로 댓글 야, 저 우경 선생 찍지 마 찍지 마, 저 좌파야.
예, 맞습니다.
지금 왜냐면 우리 방송 전부 다 우파 어르신들이에요.
아, 예, 예.
우파 아주머니들이고.
제가 좀 간과했어요. 예, 예, 맞아요.
예.
예, 제가 워낙 중, 중립이고 어떤 그 색깔이 없다 보니까, 예.
예. 예. 여기는 그냥 그, 그 저기 우파 우리 방송 우리 이제 구독자가 이제 그 제가 채널 두 개 합해서 구독자가 이제 백오십육만 명 구독자인데, 아 전부 다 우파, 대부분이 그 우파 그 열혈 우리 어머니 부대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조그만 어떤 좌파적인 느낌 주면 그냥 막 독설이 날라옵니다. 독설이 그냥.
그래서 제가 댓글 안 읽잖아요.
예. 아 저도 많이 맞았어요.
<laughs>
응? 아 저놈의 자식 또 저놈 자식 왜 나온 거야? 어? 얼굴을 언제 보여줄겨? 막 이런 이런 글도 오고, 뭐 또 어떤 분은 막 저 얼굴이 아주 못생겼대. 목소리만 저기 목욕탕 목소리 나, 나가지고 얼굴이 못생겨가지고 방송이 안 된다 뭐 이런 댓글도 올라오고 그래요.
아유, 제가 실물을 이렇게 앞에서 보는데 전혀 못생기지 않, 잘생기셨습니다.
예.
나이에 비해서 정말 청년 같으시고 다시 윤, 윤석열 님이 오신다면, 전 대통령이 오신다면 제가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해서 제 마음을 다해서 치유하겠습니다.
예. 예. 예, 시청자 여러분, 그 우경 선생님께서 지금 좌파 진영에 잠깐 순간적으로 갔다가 다시 우파로 회귀하셨어요. 이제 정상인이 됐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윤석열 대통령 지금 이곳에 와 계십니다. 어떻게 치료해 주시겠습니까? 먼저.
우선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마음을 한번 제가 듣고 싶어요.
예.
그리고 리딩을 한번 해보고 싶고 지금 현재 상황에 본인의 마음과 생각이, 감정이 어떤지 그거부터 알아야 되지 않겠나 싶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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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 제가 비록 어, 권력의 암태에서 밀려서 억울하게 이 정치적 모함에 패해서 구속됐습니다마는 저의 지지자들을 생각하면 너무 눈물이 납니다.
근데 그분 제가 지금 잠깐 느껴지는 게, 네.
그리고 우리 제 짝꿍 김건희 여사 생각하면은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나집니다. 저를 위해서 너무나 희생을 많이 했는데 이 좌파들의 프레임에 갇혀서 저를 만나서 너무너무 고생만 했어요.
근데 윤 대통령님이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 본인의 신념으로 움직이셨거든요.
아, 그럼요.
네.
예.
그래서 후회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이것 때문에 내가 어떤 그런 감정보다는 본인의 어떤 신념과 확고한 의지로 뭔가 진행을 하셨기 때문에 마음적으로는 뭐 상황은 좀 어려운 상황에 처했고, 처했고 구속은 되셨지만 그러나 그분의 의지나 신념은 꺾을 수 없다고 봅니다.
예. 아,
그래서 후회하거나 어, 그 시간을 되돌리고 싶거나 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아.
어쩌면 이분은
오히려 구속을 원했을 수도 있어요.
역사가 나중에 미래에 있을 때는 역사가 평가해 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예. 아.
그분 입장에서는. 지금의 현재 상황이 아니라
그래서 이런 생각, 예.
거기에 대한 자부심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오히려 윤 대통령께서 그래, 나는 구속을 원한다.
네.
나를 구속시켜다.
음.
예. 나는 역사의 심판을 받고 싶다.
네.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어, 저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네.
이게 우리가 뭐 조선 오백 년 역사를 보더라도 그렇습니다만은 이 권력의 엄투라는 게 이 한 왕조가 무너지면 그냥 삼족이 멸해지는 겁니다.
네. 네.
한 왕족이 무너지면, 그리고 새로운 왕족이 들어서면 그는 역사적으로 계속 반복되는 행위들이에요.
네.
이거는 뭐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미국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프랑스, 영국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근데 이제 유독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구속되는 게 이게 너무 이게 악순환이 돼, 탄핵 구속이 너무 악순환이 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이제 우리 그런 게 있죠.
네. 예, 예.
뭐 도둑질도 한 번 하면 두려운데 두 번 세 번 하다 보면은 그 몸에 배어버려.
그렇죠.
무슨지도 몰라. 강도질도 마찬가지야.
네.
한 번 할 때는 막 손을 벌벌벌 떨면서 이, 이, 이러는데 칼 들고.
네.
근데 한 번 해가지고 재미있으면 두 번 다시는 칼을 돌리면서 하더라고, 강도짓을. 그 정도로 이게 이 두려움이라는 게 없어져 버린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런 부분은 굉장히 좀 안타깝기도 한데, 어찌됐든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어, 역사적으로 평가를 받으면 나는 다른 평가가 반드시 나올 거라고 저는 봐져요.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또 지지자들이 그걸 믿고 응원하는 거고 그렇습니다.
네. 네.
우리 많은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분께서 뭐 아프시면은 마음의 병은 이곳에 오면은 이렇게 깨끗하게 치료가 된다는 것 저희들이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근데 이제 또 우리 윤석열 지지자들분들 중에서는 또 윤석열 대통령이 언제 나오는지도 궁금해할 것 같기도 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윤석열 대통령의 뭐 여러 가지 궁금한 점들도 아마 우리 우경 선생님께 의뢰를 하면은 속 시원하게 하늘의 메시지를 전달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만, 그건 그 문제가 또 개인들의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예, 개인 상담들.
개인 상담들? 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우경 선생님께 이렇게 의뢰를 하실 분들이 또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분들께 이제 그분들이 상담 오면은 지금과 같은 메뉴 의뢰해서 이렇게 이루어지나요? 어떻게 되나요, 상담은? 네, 그, 그게 매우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이제 상담자로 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상담은 이런 형태로 이루어지나요?
네.
singing bowl이 이렇게 놓여져 있고, 아니고, 아, 상담실 따로 이 테이블에 앉아서 이과는 관계없이.
아니요. 상담실이 따로 있습니다. 예, 테이블에 앉아서. 네네. 네네.
예. 그래서 혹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아니 방송에는 지금 밥그릇 세 개 놓고 지금 하시는데 상담 보러 왔는데 밥그릇은 어디 가고 지금 어? 테이블만 나왔냐 이렇게 또 오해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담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우선 오시면 본인의 오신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먼저 듣죠.
예.
예. 듣고 제가 거기에 해당하는 답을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더 기도를 해야 될 수도 있고 그 사람의 상태에 대해서 리딩을 하죠.
예. 예. 예.
그리고 본인의 문제가 어디서부터 왔는지 또 무엇 때문인지 그런 것들을 이제 파고들고 보죠.
예. 예. 예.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치유 방법도 또 어떤 기도 방법, 수행하는 방법도 달라지죠. 정해진 건 없습니다.
예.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렇군요.
그래도 이제 우리 그 같은 여성으로서 어찌됐든 남편이 이제 영의 몸이 됐어요.
네.
우리 김건희 여사 입장에서는.
네. 네, 네.
이 김건희 여사 남편이 구속된 오늘 당일날이죠.
네. 네.
음, 어떤 심정일까요? 우리 시청자도 궁금하거든요. 아무리 뭐 강단 있고 단단하다 하더라도 막상 또 이렇게 남편이 구속이 됐고 이러면은 뭐 아내이기 이전에 또 한 여성으로서 굉장히 좀 심리적 불안하기도 할 것 같은데, 김건
아니요, 이분 굉장히 담담해요. 제가 느껴진 에너지는 그렇습니다.
예,
일반 여성분이 아니세요.
예,
어, 윤석열 대통령의 옆자리에 있을 만한 어떤 강단이나 또 보통 분은 아니시잖아요.
예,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어쩌면 또 예견하셨을 수도 있고 준비하셨을 수도 있고 마음의 준비인 건 거죠.
예, 예, 예.
그러셨기 때문에 의외로 지금 느껴지는 에너지는 그냥 담담하고 덤덤한 느낌이에요.
아, 그래요?
네.
저도 그 과거에 서울구치소에 구속된 적이 있습니다만은, 그때 저도 구속될 때, 어, 제 집사람하고 이제 헤어지죠.
네. 네. 네.
영장실질심사 받으러 가야 되니까 이제 받고 이제 구속될 거라고 예견하고 나왔으니까 나가면서 현관에서 여보 잘 다녀오겠어.
네, 네. 네.
하지만 날짜가 조금 걸릴 것 같아요.
네.
한 이 년 정도 기다려줄 수 있지? 나 삼 년 아니야.
네.
나 군대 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이 아주 담담하게 얘기하더라고요. 건강하게만 다녀오이소. 내가 고무신 거꾸로 신을 일은 없을 깁니다. 그런데 왜요? 이러니까 저는 신발이 고무신이 없거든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와중에 또 우리 집사람이 이 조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야, 그래서 내가 정말 이 여인에게 충성을 다하게 되겠구나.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감옥에서 출소하고 나서 일 년 육 개월만 출소를 했는데 새벽 네 시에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정색을 하고 여보 잠깐 와서 좀 일로 와보세요. 앉으세요. 딱 그러더라고요. 그 테이블에 딱 앉았어. 앉았는데 제 아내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당신이 구속되고 난 이후에 나에게 너무나 많은 유혹들이 있었다. 그 유혹 중에 하나가 돈에 대한 유혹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당신이 구속됐기 때문에 이 아내가 이혼 서류를 넣으면 자동 이혼이랍니다. 이 남편이 구속되면은 그 이혼 서류를 넣으면 자동 구속이라.
음.
나, 나의 동의가 필요 없다는 거야. 그래서 이혼을 해라. 이혼을 하면은 아내의 그 어마어마하게 있는 부채, 빚을 다 갚아주겠다.
음.
그리고 평생 살 수 있는 돈을 만들어주겠다. 뭐 이런 유혹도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때 그 얘기를 저에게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그런 힘든 유혹, 그 나에게 너무나 절실한 유혹들이 있었지만은 난 이렇게 말했어.
사람이 의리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를 위해서 내 남편이 대신 감옥에 들어갔어. 나를 지키기 위해서. 그런데 내가 어떻게 의리를 안 지킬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하신 말, 그러니 당신 나한테 앞으로 잘해야 된대. 다 이러더라고. 그래서 제가 바로 그날 무릎 꿇었습니다. 나 태어나가지고 여자한테 무릎 꿇고 처음이야.
네. 잘하셨어요.
예, 무릎 딱 꿇고, 여보, 앞으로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다 진짜 좀 그랬어. 그래서 예, 그래서 역시 내 신랑 하나는 제대로 골랐어.
잘하셨어요. 예. <laughs>
<laughs> 그래서 아마 이런 이런 느낌일 것 같아.
예, 예.
예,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이, 이 부부의 지금 느낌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너무 슬픈 날이지만은, 그리고 슬프다고 우리가 뭐 계속 울고만 있을 수 없잖아요.
네. 예. 아, 그렇죠.
이럴수록 우리가 힘을 내가지고 또 응원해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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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자, 끝으로 우리 그 우경 선생님께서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요 치료 음악 한번 넣어주시고, 이 대통령에게 전달될 겁니다. 지금 서울구치소로.
그냥 편안히 쉬시다, 쉬다 오세요.
음,
그곳에서. 우리가 아무 사람하고 안 만나고 조용하게 있는 것도 쉼이거든요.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자기 개발도 되고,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도 되고,
예, 예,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다시 계획하고 준비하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어, 부정적이 아니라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하시면서 그곳에서 그냥 편안하게 쉬시다 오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같은 여성으로서 그래도 김건희 여사 조금은 많이 심적으로 흔들릴 텐데 아무리 강단 있으셔도 뭐 김건희 여사에게 한번 영상 편지 한번 써주시죠.
네. 네. 뭐 속마음은 많이 힘드시고 또 어렵고 괴롭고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으시겠죠. 아무리 강단이 있으셔도. 또 그분이 어떤 신앙도 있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럼 자기가 믿는 신앙 안에서 기도하시고 또 같이 또 협력해서 또 아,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제 구속돼 계시지만 뭔가 협력해서 어, 같은 방향을 바라보면서 뭔가 또 힘을 기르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는 건 좋을 것 같다 이런 마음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그냥 기도하시라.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인간 삶에서 이 과정들을 겪으면서 내가 배움이 되고 또 내 성장의 계기가 되는 걸로 삼으시라. 그렇게 위로해드리고 싶고 또 그런, 음, 긍정적인 어떤 말들을 해드리고 싶네요.
예. 결국 다 지나갈 것이다. 이 말씀이군요.
네. 그리고 우리가 너무 편한, 이건 좀 그렇긴 하지만 우리가 태어나서 우리의 삶에 너무 편안하고 그러면 발전이 없습니다. 어쩌면. 그 어려운 상황에서 내가 그걸 딛고 일어나느냐 아니면 거기에 무너지느냐는 나의 선택이고 나의 삶이거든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윤 대통령 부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어떤 염원이 있으시고 또 희망을 품고 계시고 그런 에너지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두 분도 그 힘을 받으셔서, 어, 그 에너지로 받으셔서 어쩌면 이 시간을 지혜롭게 또 힘있게 잘 견뎌내시고 그리고 나오셔서 또 어떤 계획들을 도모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자, 우경 선생님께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자막에 전화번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곳에 연락 주셔서 인생 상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어려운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 달치 주문하시면 한 달치를 더 드리는 특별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요. 환신골드는 식약청이 인정한 건강 기능식품입니다. 면역력 증진, 피로 개선, 기억력 개선, 혈액순환, 항산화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밤에 화장실 자주 가시는 분들 환신골드 드시면 그런 일 뚝 끊기고 숙면하실 수 있습니다.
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메주, 진산명가 공일공 오일구 이이삼일.